약초 부부입니다. 오늘 올해 처음으로 지금 아침 일찍 왔는데요. 이게 삼을 채심을 해 보겠습니다. 산삼을 처음 올해 이렇게 발견을 했는데 여러분들 다 덕분이겠죠. 참. 가위로 잘라버려. 우선, 아이고. 참. 천천히, 천천히.
감고 있어.
감고 있어? 잘라. 그거 숙이래. 오케이, 오케이. 털어, 털어, 털어. 잘해, 잘해. 천천히. 이 토질은 좋네요. 한번 해봐, 살살. 여러분이 이렇게, 이게 하늘이 내려준 저희들한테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참 기쁘네요. 이렇게 주셔서, 좋은 선물을 주셔서, 지금 옆에도 있고 한 3개 정도 보이는데, 요건 좀 됐네요. 좀 됐어. 예, 예, 됐어. 예,
여기 저기 또 있어. 산행두도 있어. 옆에.
살살 좀 켜봐. 살살. 어우, 여기는 아주 이게
산행두.
야, 여기도 좀 한 5분 응성, 6분 응성 되는데 산 앵두가 이래 있네요.
아유, 미 하나 나왔다.
야, 보십시오. 이쁘네요. 굉장히 이쁘네요. 자,
뜬다.
봐봐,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리 하지 마. 다친다. 해봐.
알았어.
그게 걸렸구나. 저기 걸렸어.
아휴.
해보시.
아유, 떠도 되겠다, 야.
예, 써봐.
토질이 좋아서.
봐봐. 토질은 여긴 좋으네. 이놈이. 봐봐.
해봐. 아이고.
알았어.
여기 부러졌네.
좋습니다. 예, 예. 옆에 거 눕혀. 거기.
여기 하나
놔두고, 거기 묶고. 내가 묶게. 자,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예.
알았어.
자, 보세요. 이걸 이렇게 치워야 자세히 보이겠구나. 아, 예, 예, 이제.
여기 4, 9급밖에 안 돼.
아, 요거는 좀, 그 밑에 거 같으네요. 한 4, 9 정도 이래 되네요. 아,
어휴, 그래.
살살, 천천히, 천천히.
아우, 여기 흙이 좋아. 그냥 떠도 되겠어.
떠봐. 아,
뜬다. 떠도 되겠네.
좋습니다. 떠봐. 아, 흙이 이게 좋네.
아, 흙이 엄청 좋아.
토질이 참 좋으네, 여기는.
아유, 이거는 애기다, 애기.
오케이.
별로 안 커.
응? 아,
이건 안 커.
자, 저쪽에 하나 아까 캔 거, 작은 거. 그거까지 해서.
응.
자, 아, 이렇게. 아, 예, 좋습니다. 아, 이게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한테 행운을 준 거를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